자두 호두 나나입니다 오늘은 호두랑 나나와 함께 셋이서 퍼즈마 파티를 즐기기로 했어요 야! 재밌겠지 나나야 응 나나가 이 예쁜 그 아, <laughs> 말실수를 했네요 정확히 담요입니다 네 좋아요 리세요 클럽입니다, 여러분. 자, 자 준비됐습니까? 네. 응. 뭐야? 좀 주세요, 좀. <laughs> 어그로 <laughs> 받다 <laughs> 이날춤추짜 산아야 뭐야 <laughs> hey, I <don't> know <laughs> 나나, 춤추는 건 재미 없나요? 네. 지마요 <laughs> 호두, 어때요? 지마요 <laughs> 그럼 다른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알았습니다, 대 깜깜합니다. 오, 라푼젤. 벨. 네, 강진 에리얼. 오르다. 벨. 이 벨공주. 라푼젤. 라푼젤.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네요. 재밌나요? 네. 네. 되게 신기하다 이거. 그리고 근데 되게 유치하게 노는 것 같아. 어? 응? 어때요? 네. 어이. 여기다 여기다. 딸기가 1 0 개가 있는데 신혜가 3 개를 뺏어 먹었어. 그럼 몇 개가 남지? 꾸지꾸지 신신혜가 내 딸기를 3 개나 뺏어 먹어? 사랑스럽게 붙였죠. 나나한테 딱 맞게. 어때? 마음에 들어요? 좋아요. 자 그럼 이제 잘까요? 네. 좋아요. 그럼 이제 아쉽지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. 그럼 잡시다. 잘자 얘들아. 야 나나 안녕.